강하게 염증이 발생하기 이전에 분명히 피부에서는 그 전조, 사인이 이제 발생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한의학적 지루피부염의 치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고요. 증상의 큰 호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드름한의사.
안녕하세요. 여드름한의사 해율한의원 홍대점 원장 정주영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거의 30도에 이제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면은 평소보다 더욱 이제 불편감이 커지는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지루피부염인데요. 예전에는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많이들 불러왔는데 이제 요새 정확한 진단명으로는 이제 지루피부염이 되었으니 촬영 시에는 지루피부염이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피부염은 아무래도 외관상의 붉은기나 뭐 농점, 소양감, 따가움 뭐 이런 여러 방면에서 불편감을 유발하고 덥고 춥고 이제 이런 계절 변화에 따라서 더욱 붉어지는 양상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삶의 질을 하락시키는 이제 주된 피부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에도 차근차근 이 지루피부염에 대한 정보와 궁금한 점에 대한 대답을 드릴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루피부염은 이 장기간 지속되는 피부염의 일종이거든요. 주로 피지샘의 이제 활동이 증가돼서 피지 분비가 왕성한 이제 두피, 얼굴 중에서는 눈썹이나 코, 입술 주변, 귀, 겨드랑이, 가슴 혹은 뭐 서해부 이런 부위 등에 이제 발생하는 만성의 염증성 피부 질환입니다. 피지할 때 그 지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흐른다라는 이제 뜻의 루가 이제 합쳐진 단어거든요. 뭔가 이제 번들번들하게 이제 피지나 농점이 표면에 이제 비치는 듯한 그 느낌을 떠올리셔도 아주 틀린 느낌은 아닐 것 같고요. 피지선이 잘 발달해 있어서 피지가 많은 부위에 잘 발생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번지르르한 이 기름기가 많은 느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조감, 간지러움, 소양감이죠. 뭐 붉어짐, 따가움, 이제 각질 발생, 이제 뭔가 건조한 피부에서 잘 발생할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같이 존재하는 게 지루피부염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피부에 올라오거나 하면 일반적으로는 뭐 여드름이 올라왔다, 뭐 뾰루지가 올라왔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하기 때문에도 사실 더욱 구별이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지루피부염의 양상은 대충 보아서는 뭐 예민한 피부에 여드름이 올라온 것 같은 그런 이제 형태를 나타내는데, 치료나 관리에 있어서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를 잘못 판단해서 증상이 오히려 더욱 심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몇 가지 특징적인 이 지루피부염의 양상을 잘 파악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치료를 진행하는 게 그 효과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얼굴이나 두피에서 이제 주로 증상이 발생하는데요. 만약에 얼굴뿐만 아니라 뭐 두피에서도 뭐 간지럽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붉은기 이런 것들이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루피부염에 대한 의심을 한 번쯤은 해보셔야 돼요. 각질이나 뭐 버짐이 피지만 기름기는 많아진다, 무언가 지성이 된 것 같은 느낌에 표면은 또 너무 건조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미간 부위나 인중, 뭐 팔자주름 부위, 코 옆부분에 이제 붉음증이라든지 뭐 이제 각질 발생이 이제 많이 동반이 되고요. 많은 분들이 그 이제 심한 부위를 가려워하면서 무언가 바르면 많이 따갑다고들 많이 하십니다. 또 눈 주변이죠. 눈꺼풀, 뭐 눈 밑에, 뭐 혹은 뭐 이제 눈썹 이 부위 같이 좀 얇은 부위들은 되려 좀 잘 붓고 빨개지기도 하고요. 무언가 여드름처럼 이렇게 화농이 된 것 같은 염증들도 이제 다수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전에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마치 얕은 고름물집 형태의 이제 모낭염처럼 농만 잡혀 있고 여드름처럼 그 피지 씨앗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러한 부분들을 뭐 이를테면 여드름이다 라고 이제 착각을 해서 압출을 과도하게 진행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흉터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매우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밖에도 과도한 음주라든지 흡연 혹은 뭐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 뜨겁거나 뭐 이제 더운 상황에서 더욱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고요. 더워지고 있는 요즘과 같은 시기에 이제 이 증상에 대한 불편감이 되게 더 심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사실 그 정확한 발생 원인이 막 밝혀져 있지는 않아요. 뭐 여러 가설이 있기는 한데 아주 정확하게 뭐 집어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 지루라고 하는 명칭에서도 그렇고 유아기에 이게 생겼다가 완화되고 다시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청소년기에 심해지는 양상으로도 알 수 있듯이 무언가가 이제 피지를 과다 분비하게끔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걸로 이제 보이는데요. 원래 피지 분비가 엄청 많고 여드름 발생이 엄청 많았었고 했던 분들께만 이제 이 지루피부염이 발생하는 거는 아닙니다. 질문 내용처럼 아주 이제 깨끗한 피부, 좋은 피부를 어느 순간까지 쭉 이제 유지하고 계시다가 말 그대로 어느 순간부터 또 지루피부염이 발생한 경우가 꽤 많이 있거든요. 이러한 경우는 피부과적인 증상을 겪기 전에 여러 방면으로 신체 전반의 건강 상태에 영향을 많이 받을 만한 그런 뭐 일련의 이슈들이 있었던 상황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발병 원인 그 인자와 이제 뚜렷하게 컨택을 하면서 이제 이 병이 생긴다라기보다는 면역 기능 저하 혹은 뭐 이제 정서적으로 뭐 이제 예민하거나 뭐 우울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뭐 강한 분노가 이제 느껴지셨다거나 과로, 스트레스, 뭐 운동이 아주 부족한 경우, 식습관이라든지 과도한 화장품 사용 같이 좀 잘못된 어떤 습관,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원인이 되는 경우가 제 경험상으로는 되게 많아요. 어떤 신체 내부적인 문제들이 피부에 표출이 되는, 그래서 결국에는 최표면에 위치한 이 각질층의 건강한 상태가 오히려 무너지고 유수분 밸런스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지루피부염이 발생되는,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지루피부염은 피지 분비와 관련이 많은 증상이기 때문에 피지는 당연히 더운 시기, 그리고 이제 습도가 좀 더 높은 시기, 이럴 때 이제 분비가 늘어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지루피부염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 되고요. 원래 증상을 겪고 계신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이제 이 더워지기 시작하는 지금과 같은 시기에 증상이 더 심해지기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찬 음식을 먹게 되면 소위 말하는 이제 이 냉기가 돌잖아요. 그래서 뭐 잠시 동안 시원한 느낌이 들 수는 있겠는데, 다만 이게 이제 피부에도 그 열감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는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한의학적으로 열에 의한 뭐 피부 증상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포함해서 생각해야 하는 개념이 바로 표리, 그러니까 겉과 속이라는 이 개념인데요. 찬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지루피부염의 열감을 내려주는데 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하지는 않지만, 뭐 정말 열이 많은, 그러니까 이제 속까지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 표리 중에 리에 해당하는 이 속까지도 열이 가득한 사람이라면 찬 음식을 먹었을 때 일부 이제 열감의 완화를 기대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한의학적으로 속이 오히려 너무 차가울 때 가짜열이죠. 그러니까 허열이 표면으로 밀려나면서 오히려 이제 이 피부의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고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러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 찬 음식을 많이 먹어서 속이 더 차가워지면 사실 피부에서 느껴지는 열감은 오히려 더 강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요. 너무 차가운 음식을 피부 열감을 내리기 위해서 드시는 거는 그다지 권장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거든요. 좋은 음식을 많이 챙겨도 먹겠다로 접근하지 마시고 안 좋은 음식을 최대한 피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아요. 단 한 번도 이제 내가 안 좋은 음식이다 그러면 무조건 안 먹겠다라고 이제 무리해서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안 좋은 음식 중에 내가 과하게 섭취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 먹는 텀이나 그 횟수를 반드시 이제 조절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효과를 이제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서 차근차근 조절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피지 분비가 많아질 때 증상이 심해지니까 너무 기름진 음식들은 피해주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고기 같은 경우는 조리 방식이 기름을 이제 많이 배어나오게 하는 방식보다는 찌거나 뭐 이제 삶는 듯이 그렇게 조리한 방식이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피부를 한층 예민하게 만들고 열감을 심하게 만드는 매운 음식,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당도 높은 음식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유제품의 경우는 평소에 이제 습관처럼 많이 섭취하시는 편이라면 한 번쯤은 그 섭취를 조금 조절해 보시는 거 좋아요. 유제품의 경우는 복불복의 느낌인데 생각보다 피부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었던 경우들도 알고 보면 정말 이곳에서 좀 많이 뵙게 돼요. 그 접근 방법에 있어서 일반적인 여드름이나 혹은 모낭염 같은 증상하고 확실히 구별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자잘한 형태의 농점이나 뭐 간혹 붉게 부어오르는 염증 부위가 이제 동반이 되니까 압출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기 쉬운데요. 지루피부염에 있어서는 그 국소적인 그 염증 자체에 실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압출을 하는 치료적인 의미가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형태적인 변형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흉터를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압출은 이제 지루피부염의 경우는 최대한 지양하면서 치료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피지의 분비가 지루 양상을 만들어내는 게 맞기는 한데요. 오히려 표면 각질층의 불안정함, 각질 발생이나 붉은기 등의 이제 증상을 보완하기 위해서 오히려 피부에서 피지 분비가 이제 촉발이 되는 거거든요. 더 강한 지루의 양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각질층의 보완, 강한 보습과 진정 과정이 피부 외부적인 어떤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강한 지루 양상을 보이는 부위뿐 아니라 홍조 증상을 내포하는 부위에 이르기까지 다수의 침치료를 동반해서 표면의 열감을 낮춰주고 재생을 촉진하는 것이 한의학적 지루 피부염의 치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고요. 그 외에 표면에 강한 자극을 주는 행위는 최대한 지양하면서 자연스럽게 농점이 가피 형태, 그러니까 약간의 얇은 딱지 형태가 되면서 탈락을 하고 아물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일정한 주기로 이 치료가 반복되면서는 점차 붉은기를 보이는 부위가 중앙 부위로, 그러니까 피지 분비가 그나마 더 많은 부위로 한정되듯이 이제 줄어들고요. 안정적인 피부 부위가 이제 늘어나는 것이 치료를 통한 가장 좋은 호전의 사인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적으로는요, 한약을 복용해서 그 재생 효과를 높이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피부의 염증을 유발하는 이제 이를테면 각 사람마다의 원인이죠. 한의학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파악해서 상황에 맞게끔 처방할 시에는 피부에 이제 위치한 열감을 완화시키면서 결과적으로는 이 피부 안정화도 도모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세안 이후에 뭐 바르시는 보습제, 그리고 이제 홈케어라고 해서요, 집에서 항염작용을 위해서 이제 바르시는 어떤 치료제가 있는데요. 이 또한 역시 필수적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강하게 염증이 발생하기 이전에 분명히 피부에서는 그 전조, 사인이 이제 발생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증상의 발생 시기는 내가 인식하는 것보다 더 이른 시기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번 발생한 염증이 온전한 재생을 통해서 회복될 때까지는 일정 기간 이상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치료는 항상 여유 있는 마음으로, 특히 지루피부염의 경우에는 그렇게 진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호전된 범위가 점차 이제 넓어져서 딱 좋아진 그 상태에 이르게 된 게 말 그대로 뭐 완치, 뭐 치료가 끝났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그 좋아진 상태를 최대한 안정적으로 유지하게끔 이제 한약 복용은 중단하시더라도 외부적인 치료, 그리고 이제 집에서의 홈케어나 보습제 사용, 이런 것들은 점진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도록 치료의 마지막을 계획을 해주셔야 이제 가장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많이 호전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피로와 관련한 어떤 자극이 내 몸에 다시 지속적으로 주어지면서는 한번 예민해졌던 피부 부위에서 다시금 그 증상이 나타나기 되게 쉬워요. 피부 그 부위에서의 항상성 때문인데요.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을 주의하면서 생활해 주시기를 꼭 한번 다시 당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피부염 증상이 그렇듯이 너무 큰 온도 변화에 피부가 자주 노출되게끔 해서는 안 되고요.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기는 이제 너무 어려운 걸 저도 잘 알고 있지만 지나치게 감정적인 상황을 겪지 않도록 노력해 주셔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피부의 최표면, 그러니까 각질층이 안정적인 형태가 되어서 붉고 예민한 부분이 호전이 되고 피지 분비에서의 어떤 균형을 다시금 되찾는 게 치료뿐 아니라 호전된 이후에 유지관리에서도 이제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될 테니까 각질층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충분한 수면 시간 확보, 그리고 적절한 보습, 이 두 가지는 많이 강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서는 안 되겠지만 고체 제형을 포함한 형태의 보습을 세안하시고 나서 항상 좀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증상이 심해서 붉음증 그리고 뭐 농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가렵거나 따갑거나 이런 어떤 그 느낌들이 심한 상황에서는 적절하게 시원한 거를 좀 대주면서 어느 정도 진정을 시켜주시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을 거예요.
여드름한의사.
마지막으로 이제 흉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자가압출은 절대 피해 주시고요. 결국에 과하지 않은 안정적인 관리와 더불어서 증상의 큰 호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병원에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어떤 일련의 증상들 혹은 뭐 진단을 받으셨던 어떤 경험에 따라서 지루피부염이다, 그런 어떤 증상들로 고민 중이시라면 시간이 많이 지나서 피부에 이 지루피부염에 대한 항상성이 더욱 생겨나기 전에 빠르게 내원해 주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